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14장 24절부터 35절까지 우리 큐티 말씀 본문인데요. 사무엘상 14장 24절을 제가 읽고 우리 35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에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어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하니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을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그날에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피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 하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앞서 나누었던 사무엘상 13장 그리고 14장 전반부 우리가 나누었던 것처럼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이제 2년이 지났고요. 이제 블레셋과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그런데 블레셋 군대의 수가 병거가 3만이고 마병이 6천 명, 거기다가 이 백성의 수가 모래알같이 굉장히 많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두려워서 떨기 시작했고요. 그때 이 사울이 어떻게 하냐면 사무엘을 기다리다가 사무엘이 오지 않자 어떻게 합니까? 자기 자신이 번제를 드리게 되죠. 그리고 이제 사무엘로부터 책망을 받게 되는데, 이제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다. 새로운 왕이 세워질 것이라고 하는 이런 충격적인 예언을 듣게 됩니다. 이런 가운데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이제 부하 한 명을 데리고 블레셋 적진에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블레셋을 치게 되는데 블레셋 군대 그들이 죽인 숫자가 한 20명 가량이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숫자는 20명이지만 그것 때문에 블레셋 군대 전체가 막 그냥 어수선해지고 공포에 떨었고요. 그리고 땅도 진동했다고 하는데 아마 지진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가운데 큰 떨림이 있었다. 이게 이제 지금까지 있었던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밖에 볼 수가 없는데, 자, 이렇게 승기를 잡고 또 요나단 이 부하의 그 용기로 이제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이제 돌파구를 마련했죠. 블레셋 안에 자중 질환이 일어났고, 이제 정말 믿을 수 없는 큰 승리를 거두고 남은 그 전쟁도 이제 쉽게 이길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 사울 왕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결정을 하게 되는데, 맹세를 하게 되는데, 그게 오늘 말씀 24절이죠. 다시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이 아무런 음식을 맛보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굉장히 피곤했다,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죠. 그렇게 시작하고 있는데, 자, 이 피곤했다는 것은 뭐냐면 단순히 조금 몸이 나른하고 피곤했다 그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탈진되어진 그런 상태, 이게 피곤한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이 그런 상태에 빠졌는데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울이 모든 백성들에게 뭐라고 명령한 거죠? 어떤 음식이든지 누구든지 아무것도 먹지 말라. 만약 음식을 먹는다면 그 먹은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명령을 내리게 되죠. 자, 백성들은 음식을 먹고 더 큰 힘을 얻어가지고 전쟁에서 싸워야 되는데 아무것도 먹지 못하니까 지치고 피곤해진 것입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냐면 26절에 보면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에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수풀에 들어갔는데 뭐를 발견하게 된 거죠?
꿀을 보았어요. 안 그래도 배가 고프고 탈진하고 피곤한데 꿀이 딱 보이니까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얼른 먹고 싶은, 우리가 몸이 탈진될 때 병원에 가면 링거를 맞으면 회복이 되는 것처럼 꿀을 먹으면 몸이 그냥 회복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 최고의 비상식량 같은 어떤 그런 건데, 그런데 군사들은 탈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꿀에 손을 대는 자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아니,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사울이 명령했기 때문에 먹으면 저주를 받는다고 했으니까 도저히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먹고 전쟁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냥 금식을 하려면 사울 혼자 하든지 다 못 먹게 해가지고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어떻게 합니까? 이 사울의 결정, 사울의 맹세를 요나단이 듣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수풀에 들어가서 꿀을 발견하게 되고, 요나단은 어떻게 합니까? 지팡이 끝에 꿀을 찍어가지고 자기 입에 넣고 돌렸습니다. 그랬더니 눈이 밝아졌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때 이제 부하가 뭐라고 합니까? 요나단에게 당신의 아버지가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맹세했습니다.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먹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먹습니까? 그때 이제 요나단이 29절에 이렇게 탄식하죠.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다. 곤란하게 하셨다. 곤란하게 만든다는 것은 뭐냐면 이 아카르라고 하는 그런 단어인데요. 백해무익한 그런 행동을 하셨다. 잘못된 맹세라는 거죠. 내가 꿀을 이렇게 조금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환하게 밝아졌는데, 만약 우리가 이 백성들이, 군사들이 탈취한 그 물건들, 그런 짐승들을 잡아먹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대단한 큰 승리를 거두지 않았겠는가? 그러니까 아버지의 이 처사가요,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거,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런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울의 그런 결정과 그 맹세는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들 요나답뿐만 아니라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스라엘 전체가 범죄하게 하는 그런 일까지 이제 나아가게 되는데, 31절과 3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이스라엘이 이제 완전한 승리를 앞두고 있었는데 군사들이 너무 피곤하니까, 탈진되니까 굶주려서 도저히 전쟁을 수행할 수 없게 되었으니까 탈취한 양과 이 소, 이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아먹게 되는데요. 무엇까지 먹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무엇까지? 피째, 피까지 같이 먹었다. 급하니까 그냥 바로 먹은 거예요.
근데 레위기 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모든 이 생명이 피에 있기 때문에 피를 먹어서는 안 된다. 피를 제거하고 기름을 불태우고 먹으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지금 이 군사들은 어떻게 합니까? 피째 먹는 이런 범죄를 저지르고 만 거죠. 얼마나 허기가 졌으면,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여러분, 백성들과 군사들을 피곤하게 하고 곤란하게 하고 또 피까지 먹게 하는 이런 범죄를 범하게 한 것 누구 때문이죠? 사울왕의 맹세, 한 사람의 결정 때문에, 무모하고 어리석은 그 결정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게 오늘 말씀의 이야기인데, 그러면 이 말씀을요, 이제 우리 편으로 이렇게 끌어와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쩌면 우리도 이런 사울과 같은 맹세, 사울과 같은 결정을 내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한 사람의 지도자로서, 리더로서, 아니면 또 결정권자로서, 아니면 집의 가장으로서, 부모로서 그런 결정을 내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결정이냐면 사울이 지금 이 전쟁과 상관없는 그런 결정을 한 것처럼 우리도 현실과 동떨어진 그런 결정, 그냥 내 결정이 모두 옳은 것처럼 생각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내 감정, 내 생각대로, 마음대로, 임의대로 결정되어 버리는 어떤 그런 일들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결정 때문에 다른 사람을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곤란하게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요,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잘못되어지는, 범죄하게 한 어떤 그런 일들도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미국에 와서 종종 가끔씩 듣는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예요. 한국 가정에서 이런 일이 많이 벌어진다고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부모가 이 자녀들의 미래를 결정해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참 많이 있다고 해요. 막 그냥 강제로 밀어붙이고 통제하고, 그리고 부모가 원하는 그 길로 끌어오는 어떤 그런 모습들, 물론 이 자녀의 미래를 위해서 그러는 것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는 뭐 이해가 전혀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데 이 자녀의 의사, 어떤 자녀의 재능, 이런 것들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그냥 부모가 원하는 대로 자녀를 통제하는, 어떤 따르라고 하는 그런 모습들. 네, 그래서 나중에 뭐 처음에야 그 아이들이 어릴 때는 부모가 하라는 대로 어쩔 수 없이 따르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상처를 받고 그리고 그 상처를 안고 살게 되고, 그리고 이런 반항적인 이 기질이 점점 커지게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 종종 이 삐뚤어진 길을 걸어가는 그런 자녀들도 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사울이 그런 맹세를 하고 결정을 내린 거죠. 물론 나중에 이제 피째 먹는 것을 이제 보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이제 그 자기의 소와 양을 끌어다가 잡아 먹으라고 하는 이런 조치를 내리지만, 그리고 제단도 쌓지만, 사실 그럴 거면 처음부터 그랬어야죠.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신중하게 맹세하고 결정을 내렸어야 되는데 사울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저는 우리가 사울처럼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다짐을 할 때 또 결정을 내릴 때 저 여러분 우리는요, 신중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나만 보지 말고 더 넓게 다른 사람을 보면서 고려하면서 다른 사람의 마음, 감정들까지 생각하는 어떤 그런 마음, 어떤 그런 태도가 있어야 된다. 그런 결정을 해야 된다. 무엇보다도 나의 결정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지 하나님께 묻고 지혜를 구하는 그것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한 가지 더 묵상할 것은 이것입니다. 그러면 왜 사울은 이렇게 상황과 전혀 맞지 않는 그런 결정을 내렸는가? 왜 그런 맹세를 했는가? 이런 무모한 맹세. 자, 여기에 뭐 여러 가지 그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것입니다. 사울은요, 지금 종교적인 열심, 어떤 눈에 보이는 경건으로 자기 자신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앞서 보았던 것처럼 이 전쟁이 있기 전에 사울이 치명적인 잘못, 실수를 했죠. 그게 무엇이냐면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번제를 드린 것, 제사를 드린 것, 그거예요. 그때 이제 사무엘로부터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다, 새로운 왕이 세워질 것이라고 하는 이런 예언을 듣게 되는데, 그 예언을 딱 듣는 순간 사울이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불안했겠죠. 그리고 자신의 이 잘못을 어떻게든 만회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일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갑작스럽게 전쟁과 전혀 맞지 않는, 상황과 맞지 않는 그런 금식을 선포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울의 이 금식 선언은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의 범죄, 어떤 자기 자신의 상처를 감추기 위한 도구였을 뿐이다. 겉으로 보여주기 위한, 이렇게 함으로써 나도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어떤 그런 마음으로 금식을 선언한 거죠.
목적, 이유 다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이거 하십시오, 저거 하십시오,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얘기할 때 겉으로는 우린 보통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해요. 이러면 더 좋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뭔가를 얘기할 때, 부탁할 때 사실 그 사람을 위한 것보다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말할 때가 참 많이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 목적지는 자기 자신, 자기의 목적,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또 뭔가 이렇게 하지만 결국 자기 자신을 포장하고요, 자기의 상처, 자기의 어떤 부족한 이런 모습들을 만회하고 감추기 위해서 이렇게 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여지는 뭔가를 통해서 나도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자꾸 어필하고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끊임없이 우리 안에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배도 마찬가지죠. 기도하는 것, 신앙생활하는 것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 뭔가 나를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기 위해서 그런 목적이라면 그것은요, 진정한 경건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예배라면, 그런 섬김이라면 그것은요, 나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고 다른 사람들도 어쩌면 나중에 더 힘들게 하는 그런 일이 될 수가 있다는 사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저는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울처럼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맹세, 어떤 그런 결정, 어떤 그런 다짐이 아니라 저는 우리의 마음 중심이 우리 하나님께 늘 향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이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느 순간 중요한 것, 결정을 내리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매일매일의 이 영성이 우리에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매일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매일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읽고 듣는 거예요. 그리고 매일 작은 것이라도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힘쓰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우리의 삶은요, 점점 성숙해 갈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 자라고 성숙해 갈 것이고, 또 영적으로 정말 아름답게 무장되어진 하나님의 군사로 저는 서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런 사람은 실수하지 않을 거예요. 사울처럼 무모한 어리석은 그런 결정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신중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또 모든 백성들이 사는 그런 지혜로운 그런 신앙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리고 하나님과 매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기도함으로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가며 그 삶에 이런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그 열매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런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울처럼 성급한 사람이 아니라, 어떤 무모한 결정을 내린 사람이 아니라, 결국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기다릴 수 있는 사람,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살릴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쓰임받는 오늘 이 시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영성, 그래서 사울과 같은 얕은 그런 신앙이 아니라 깊이 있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뢰하고 하나님을 깊이 있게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깊이 순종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사역이, 여러분의 모든 평생의 삶이 우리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삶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더 큰 은혜와 은총, 하늘의 축복을 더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주님과 함께, 주님과 동행하면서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